유튜브에 어, 문재인 캠프 서- 어, 서울이라는 분이 문재인 말고 다른 사람 찍으면 맛이 나간 사람이라고 하던데 이 사람이
네. 예, 예.
서른 씨요?
양심이 양심이 있는 사람인가요?
예, 예.
그랬는데 뭐
본인 얘기를 하신 것 같은데.
아니 뭐
예.
서훈.
그, 그러실 수도 있죠.
예.
예, 자, 그, 예, 자기들 입장에서
예, 이 좀 시야가 너무 좁아지다 보면 그런 말이 나옵니다. 예, 그러니까
예,
예.
그분 본래 어떤 분인지 모르지만 제가 볼 때 지금 시야가 너무 좁아져서 비양심적인 경지까지 가신 거죠.
좁아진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절대 어, 그 가면 안 된다고 하는 <laughs> 그런, 그런 경지까지 가신 것 같습니다.
민주주의에서 이렇게 말하면 안 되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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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얼마 예.
솔직히 예, 예. 말씀하시죠.
아니요, 저는 다른 게 아니라 얼마 전에 그 우리 방, 이 페북 티비 하면서 아, 사표란 없다라는 거 저희가 아마 따로 강의가 올라갔을 겁니다. 그거만 편집해서 그거 보시면 민주주의 본질이 뭐고 어, 여러 후보자들을 뽑는 행위 자체가 다 의미가 있고 국민이 찍는다라는 거는 설사 정말 어, 어, 어떤 뭐 같은 후보라 해도 다 그거는 의미가 있는 소중한 행위다라는 거, 그거를 무시하는 행위가 가장 비민주적이고 비양심적이라는 행위, 그거에 대해서는 강의가 이미 올라갔으니까.
저런 분들이 심각한 게 비양심, 개인적인 비양심이 사회적으로 지금 비민주적인 모습이죠. 저런 비민주적인 인사들이 주도하는 어떤 그런 정당, 그리고 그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대통령, 저는 다 걱정됩니다. 저런 비민주적인 문화가 용인된다는 건요. 양심, 저는 그 리더한테 양심 리더십이 없다고 봅니다. 만약에 홍익당에서 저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간단하게. 예, 제가 제일, 어, 이, 제 자부하는 이 양심 리더십이, 어, 갖추어진 그런 조직 문화에서, 양심 리더십이 행사되는 그런 조직 문화에서 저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가? 없습니다. 절대로.
그럼요. 예.
그럼요.
홍익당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면요, 바로 징계가 들어가고요. 저분은 이 앞으로 홍익당에서는요, 예, 설 자리가 없어질 겁니다. 형식적 징계하고 나중에 또 뒤로 받아주고 이런 거 홍익당에서 있을 수가 없습니다. 홍익당 앞으로 하는 거 지켜봐 주십시오. 비양심적인 저런 발언을 날릴 수 있는 사람이 저 자리 가게도 절대 하지 않고요. 혹시라도 만에 하나 저런 경우가 있다 하더라도 국민 여러분들이 후련하게 느낄 만한 반성과, 예, 분명히 그런, 어, 처벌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예.
아,
예. 솔직히 일반 회, 사회나 회사에서 그렇게 말할 수, 토론 때 말할 수가 없거든요. 상대의 약점을 주고 늘어지면서 정말 인간적인 모멸감을 느끼게 하면서 난 그건 모르겠고 이거 얘기해. 나 그건 모르겠고 이거 얘기해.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정말 무례하고 비양심적인 거거든요.
예.
근데 그런 게 용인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거부터 판을 깨야 되지 않겠냐.